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건설 관련 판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지체상금, 그러니까 공사가 지연됨으로 인해서 발생한 지체상금의 개념과 공사를 다 했는데 발생할 수 있는 하자에 관한 하자에 가름하는 손해배상이 있습니다. 둘 다 지체상금도 손해배상 예정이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자에 가름하는 손해배상과 지체상금과는 전혀 별개의 개념이라는 것입니다. 즉 지체상금에 대해서 한도가 있는데 하자에 가름하는 손해배상 액수가 이 지체상금의 한도액을 넘는다 하더라도 그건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체상금은 공사가 지연됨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손해액에 대한 보증이고, 하자에 가름하는 손해배상은 공사가 다 완료가 됐는데 완료된 공사에 관련된 하자, 발생한 하자에 대해서 청구하는 것입니다. 이 사건에서 지체상금의 한도가 있는데 하자에 가름하는 손해배상 액수가 그 한도를 넘었을 때 그 한도 내로 줄어드느냐, 아니다라는 것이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. 채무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 예정은 당사자 합의로 행하여지는 것으로서 그 내용이 어떠한가, 특히 어떠한 유형의 채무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을 예정한 것인가는 무엇보다 또 당해 약정의 해석에 의하여 정하여진다. 이 사건 계약조항의 문언 및 체계, 나아가 지체상금에 관한 27조 중 앞서 인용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거기서 정하는 지체상금에도 공사 또는 착공 후 지연, 지체 또는 중단과 같이 공사의 지연과 관련된 사유만을 지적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해 볼 때 지체상금 약정은 완공 후 지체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에 관한 예정이고 그에 관한 내용은 당사자 당해 약정의 해석에 의하여 정해지는데, 중요한 것은 수급인은 완공 후 지체가 아니라 그 공사를 부실하게 한 것과 같은 불완전 급부 등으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는 그것이 그 부실공사 등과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완공 후 지체로 인하여 발생한 것이 아닌 한 위 지체상금 약정에 의하여 처리되지 아니하고 별도의 배상 책임을 부담한다라는 것입니다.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